여러분, 저희 지금 대청소예요.
밥 먹잖아요. 무슨 소리예요?
쟁반짜장. 와, 진짜 맛있겠다.
김치지 않는다.
탕수육. 그리고 어머님 반찬. 여러분, 지금 집에 대청소를 시작했거든요.
아니, 시작 안 했어요 아직.
이제 시작하려고 스타트.
폼을 잡았죠 이제.
이제 싹 정리를 하고.
앞접시 가져와야 되나?
거의 앞접시 스?
애들 옮기고.
나 이거 먹으면 된대요.
아, 내가 이거 먹지 뭐.
여기는 왜 탕수육이 핑크색이야?
짜장 먹고 싶어, 살려주세요. 쟁반짜장 특유의 짜장면과 틀린 매콤한 살짝.
나무 짱맛탱구리. 청소 시작하기부터 지쳤다. 어떡하지?
이건 금방 끝나. 이제 저 옷방이야.
옷방과 작은 방과 부엌도 금방 끝나.
옷방이 문제라고.
작은 방도 조금 문제긴 한데요? 작은 방도 근데 생각보다 빨리 끝날라나? 혼동이 짜장면 스킬이네요. 여기 다 못 올라가 여보.
아, 그래?
그래서 자꾸 돌았는데 왜 자꾸 웃는 거야? 나! 아 진짜 얼탱스. 도와주는데 도와주는 느낌이 1도 없네요.
도와주려고 한 거죠.
이러면 앞접시를 갖고 온 게 낫겠는데? 그렇지 않아요?
내 말이야.
빨리 다 됐대. 몇 개 잠가놔야겠네. 탕수육 약간 부드럽게 먹는 맛도 있거든요. 언제 끝내지?
뭐가?
청소?
시작도 안 했는데 아직. 발칙한 거 아니야? 시작도 안 했는데 끝낼 생각부터 하다니.
같이 청소하면 빨리 끝낼 수 있어. 아니면 이거 먹을까? 아니면 통밀?
이거?
몸에 좋은 건 맛이가 없는데.
그렇지, 한 됐다. 이거 링귀니도 괜찮아 보이긴 하는데.
그래, 링귀니 하세요.
험상아?
마트에 다녀왔어요.
노래 부르세요, 또.
요거. 오늘 짹짹이 씨가 하루 종일 청소한다고 힘들어가지고 제가 스파게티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요거 크림 스파게티는 요런 게 맛있잖아요. 그래가지고 두꺼운 면도 샀어요. 뿅!
뿅.
이거를 따줘야 되겠다. 버섯이 약간 모자랄 것 같은 느낌인데?
썰어서
아니야.
오, 토마토리.
요리사 느낌 나지?
오늘은 내가 요리.
스파게티 할 때 소금을 좀 많이 넣어야 된다 그랬어.
소금이요?
면 할 때 면. 1인분이 얼만큼일까?
네?
요만큼?
그 정도 될 것 같다.
그럼 좀 더 해야지. 잭이!
네.
9분 뒤에 알람 줘.
9분이요?
네.
네.
원래 시리도 대답해?
시리야. 아, 시리? 하이, 빅스비.
면이 몇 개 넣어야 될지 모르겠네, 이거는.
9분 뒤에 알람. 왜요?
면 탔다!
왜? 물이 부족했나요?
어허이. 어떡하죠?
뭐, 너는 어떻게 했어요, 왜?
이게 다 담궈지지 않았거든요.
안 나가면 그냥 바로 계속 끓였나요?
아우, 덥다.
아, 그랬어요?
역시 외식이 짱인 것 같지 않아?
약간 그런 것 같긴 한데.
응. 뭐라고? 그런 것 같긴 하다고?
먹어야 된다니까, 또. 뭐, 감동적으로 먹어야 되니까.
나의 고마움을 모르시네?
아니, 감동을 먹는다니까요?
감동으로 먹는다고?
그럼.
그럼 맛이 없는데도 감동으로 먹는다는 거야?
아니지.
근데 맛이 없을 수가 없어.
그럼, 당연하지.
내가 소스를 만든 게 아니라서.
네?
버섯 좀 넣고.
오, 냄새 벌써부터 맛있어.
오, 냄새 좋아?
오, 냄새 좋은데? 너무 많이 했다.
어?
너무 많이 했어.
그래? 헐.
헐스.
괜찮아. 먹으면 되지 뭐. 맛있어 보이는데
어, 그래?
막하네요.
너무 2인분인데? 한 개.
어. 조심해야 뒤지 않게.
나름 완성스.
가져갈게요.
마늘을 그냥 넣거든요. 이것도 소스를 살짝 넣고
어?
탁탁탁탁탁탁 이렇게 해가지고.
새우는 안 넣어도 돼요?
아, 새우 넣어야지, 새우 넣어야지.
새우 다 먼저 익혀야 되는 거 아닌가? 많아야 되는데.
원래 오이 파스타에 새우 넣는 건지 모르겠는데.
아, 저긴 게맛살 넣고 여기는 우유 다 새우 넣는 거야.
거름, 거름, 거름.
결국 새우 다 맛살 다 들어가네.
거름, 거름. 이렇게 해가지고. 여기에 이제 페퍼로노 치즈를 딱딱딱딱 매콤하게 넣고. 완전 장난 아니야.
어, 냄새 완전 좋아.
완전 깜짝 놀란다 또.
오. 아니, 청정원인가 혹시?
어?
청정원인가?
이 약간 스킬 알지?
하지 마라.
약간
실패했는데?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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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렇게.
뭔가 실패한 느낌이 한데.
내가 서러워가지고 짹짹이가 타박 때문에 서러워가지고 요리를 못하겠네.
서서 지금 매워서 그렇구만 지금.
너무 슬퍼가지고 내가 이래가지고 요리하겠냐며.
야, 아주 봐봐.
응?
내가 아주 크림 소스의 두꺼운 면에서 사용해서 장난 아니지?
응.
아주.
그럼요.
헉, 엄청 꾸덕하대요.
많이 드세요. 내가 한 것도 맛있게 먹겠네.
맛있다.
크림 파스타.
소스 맛있다. 소스가 넉넉하게 있어서 더 맛있었겠다.
맛있다. 매콤매콤.
먹어봐. 어때?
맛있어.
맛있어?
음. 엄청 맛있게 먹고.
잘했지?
<clears throat> 저녁이야?
노동 후에 맥주 좋지.
먹으면 끝날 것 같은데, 도착해서 마시면.
아우, 이거다. 아우, 너무 맛있는데.
맛있다.
어디가 더 맛있어? 불닭 스파게티 맛있지? 어?
맛있는데 매워. 난 좀 매워.
이것도 맛있어?
음.
먹어. 난 이게 더 맛있지, 근데.
아, 그래.
이거 게살이랑 같이 먹으면 진짜 맛있다.
맛있다.
이거 소스?
게다, 게다.
면도 맛있는데?
음. 면도 잘 익었어.
성공이야?
응. 대성공.
다행이다.
면도 맛있고, 아, 매콤하긴 한데, 게살 때문에 좀
게살 넣으면 진짜 맛있는데.
<clears throat> 중화되는 느낌.
크림 넣으면. 찰떡이다. 오늘 식단이에요. 요거는 된장찌개, 버섯, 두부, 양파. 오늘부터 저 필라테스 다시 가요. 여러분 운동 가요. 운동 갔다가 샐러드 사가지고 집에 가게요. 한 3, 4개월 만에 운동 가는 것 같아요.
여러분, 운동 갔다가 씻고 편의점 갔는데 샐러드가 없었어요. 그래가지고 샐러디에서 아보크랩 샐러드 요거 시켰어요. 요거 맛있거든요. 시간이 좀 늦었는데 오늘 늦게까지 편집을 해야 돼서 먹어봅니다. 오랜만에 편집하니까, 아니다, 오랜만에 편집이 아니구나. 오랜만에 운동하니까 영혼이 탈탈 털리는 기분이었어요. 선생님들도 다 바뀌었더라고요. 전체적으로 다 바뀌고 일하시는 분도 다 바뀌고 제가 진짜 안 가긴 했나 봐요. 그래가지고 또 새로운 선생님들한테 적응하려면 시간이 좀 걸릴 것 같아요. 지금 파일 옮기는 중이거든요. 저번 주에 좀 계속 놀았잖아요. 그래서 영상 파일이 좀 많네요. 샐러디가 이거 들어있는 채소 있잖아요. 이게 되게 부드럽고 맛있는 종류예요. 그러니까 흔히 먹는 있잖아요. 그런 게 아니라 평소에 못 보던 채소들이 되게 많아요. 부드럽고 씹는 식감도 되게 아삭하고 그래서 좀 좋아해요. 무조건 30% 업그레이드 시켜서 먹어요. 채소. 뭔가 샐러드 그 가성비를 따진다고 해야 되나? 따지면 저는 파리바게뜨 같은 데 있잖아요. 그런 데서는 잘 못 사 먹겠어요. 그나마 좀 가까운데 서브웨이고 그 외에 막 샐러드도 8, 9천 원씩 하잖아요. 근데 내 건강을 생각하고 맛있는 걸 먹으려면 돈을 좀 주고 먹는 게 맞고 저는 막 옥수수 들어있고 막 그런 거 있잖아요. 약간 짜잘하게 막 들어있는 거 그런 것들 들어있는 건 별로 안 좋아하거든요. 그냥 짝 진짜 내가 원하는 거 채소 그리고 토핑의 약간과 그리고 저는 그거 드레싱도 안 시켜 먹으니까 채소의 조합이 얼마나 맛있는 조합이냐 이런 거 막 따져 먹는데 그래도 뭐 풀이죠. 그래도 샐러드도 맛있게 먹을 수 있는 레벨이 된 게 다행이지 않아요? 예전에는 진짜 맨날 편식하고 그랬었는데 그래도 식성이 많이 변했긴 변했어요. 파일이 언제 옮겨지나?
지금 편집 1차가 덜 끝나가지고 조금 더 편집을 하고 자야 될 것 같아요. 내일 필라테스 수업을 취소했고, 저번 주에 이제 등산했던 이제 근육통과 오늘 운동했던 근육통 때문에 내일까지 운동하기는 좀 무리일 것 같아가지고 내일은 사이클을 조금 타고 근력 운동은 내일 쉬고, 그리고 수요일 날은 필라테스 수업을 갈까 합니다. 생각보다 영상을 너무 많이 찍어가지고 쉬는 동안 편집본이 많네요. 저는 편집 조금 더 하고 잘게요. 안녕히 주무십시오. 내일 만나요. 오늘은 식단을 챙겨가지고 회사를 갑니다. 이트로 이거 아메리카노랑 단호박이랑 먹을 거예요. 점심은 아보크랩 샐러드. 요거 맛있어요. 운동을 가요. <laughs> 운동 갔다가 유산소 운동도 좀 하고 그럴까 싶어요. 운동 끝나고 집에 갑니다. 집에 가서 계란 먹을 거예요. 아침은 샐러드. 김밥을 시켰어요.
원래 우리가 먹던 그 묵은지 그 김밥집 아니야?
아니야. 뭐부터 먹어보지?
뭐지?
나 지금 그래서 고민하고 있어.
이거 뭐지?
종류가 다 다르대.
이거 묵은지다.
아, 이거 참치.
이거 묵은지. 맛있지 않아? 나만 맛있나? 맛살 튀김 들어있어.
음.
약간 그거야지. 내가 맛있으니까 남도 맛있었으면 좋겠다는 공감대를 얻고 싶어서. 참치김밥 진짜 가득 들어있어.
음.
묵은지 괜찮아.
응?
묵은지 괜찮아.
뭐 우리 애들이 좋아할 맛이네.
이거 먹어봐요.
얘도 묵은지야?
아니 아니 얘는 계란 지단 완전 듬.
안 맛있어?
다 먹는데 못 막혀. 원래 얘가 안 짜.
멸치는 그냥 소소한 느낌이네. 멸치는. 근데 계란이 진짜 많이 들어있다.
근데 야,
그거 어쩔 수 없지. 안에 그거 고추장아찌 같은 것도 들어있나 봐.
그런 건가?
맵다.
난 요렇게. 이게 세 개가. 참치 맛있네.
다 맛있어.
또 시켜 먹을 만하지?
음.
또 시켜 먹자. 여러분, 퇴근해서 집에 왔는데 지금 운동을 갈까 말까 고민입니다. 오늘 원래 남산에 가려고 했는데 지금 저 이번 주에 제주도로 가는데 제주도 짐도 하나도 안 싸고 편집은 다 해서 헌터님한테 넘겼고 그거는 내일 업로드하면 될 것 같고 짐도 하나도 안 쌌고 <laughs> 짐도 내일 쌀까요 그냥? 저 여러 가지 많이 샀는데 이러면 하나도 못 보여드리고 떠날 텐데 <laughs> 운동을 일단 갑시다. 빨래를 돌려야 돼서 빨래를 먼저 돌려놓고 갔다 옵시다. 조금이라도 하는 게 나으니까. 그냥 지금은 다이어트를 한다 이런 거보다 다시 식단하고 이제 체력을 이제 하나하나씩 쌓는단 말이에요. 쌓고 있단 말이에요. 근데 이거를 하다가 안 하다가 하다가 안 하다가 하면 조금 흐트러져요. 그래서 운동이 하기 싫어도 진짜 30분이라도 하면 뭔가 원동력이 되거든요. 내가 오늘 했다 이런 게 원동력이 돼서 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일단 빨래를 돌립시다. 빨래를 돌려놓고 운동을 갑시다. 운동 갔다가 씻고 요거 삶은 달걀 요렇게 먹을 겁니다. 오늘 점심. 왜 안 돼? 소스가 132g이야. 132칼로리야. 샐러드가 160인데 너무한 거 아니야?
맛있겠는데?
맛있겠지? 안에 뭐가 많이 들어있어. 다음 주에 삼겹살 먹을까?
괜찮을 것 같아. 다음 주 화요일에 먹자.
다음 주 화요일에 나 없어.
나오라고.
간식 창고. 요것도 메추리알이에요. 이것도 이제 운동하니까 슬슬 먹어볼까 해요. 먼지 쌓였어. 요거는 통으로 사서 먹어요, 그냥. 요거 3개 중에는 요게 제일 맛있어요. 지금 집 청소를 하면서 집을 싸고 있어요. 저 그거 산 거 왔거든요. 아무도 관심 없는 닭가슴살. <laughs> 불갈비 맛이랑 세 가지 맛을 샀는데 칠리랑 이렇게 샀나? 지금 닭가슴살이 냉동실에 없더라고요. 다 먹어서. 그래서 샀어요. 이따가 요거 하나 먹어볼까요? 배고플 것 같은데 짐 싸다 보면. 이번에 제주도 갈 때 하려고 요거 샀어요. 평소에 약간 잘 안 하는 스타일로 이번에 제주도 가서 이제 black and white로 이제 옷을 딱 맞추고 다 같이 이제 같이 사진을 찍기로 했거든요. 그래서 조금 옷에는 포인트를 줄 수 없잖아요. 세세한 포인트를 줄 수 없어가지고 귀걸이를 한번 색다르게 평소에 좀 잘 안 하는 스타일로 해볼까 해가지고 요건 언발이어가지고 마음에 들어요. 이게 원래 블랙이라 가지고 막 약간 정작틱한 것도 좀 잘 어울릴 것 같고 깔끔하게 입었을 때 약간 포인트로 될 것 같아가지고 마음에 들어요. 약간 이렇게 이렇게 했을 때 느낌이 다르잖아요. 근데 너무 약간 이런 뭐라고 해야 되지? 이게 머리 색깔이 제가 블랙이니까 이게 좀 안 튈 것 같아서 화이트도 있으면 나쁘지 않을 것 같은데 이거 블랙 요거만의 느낌을 좋아하시는 분들이 있으신 것 같아요. 요게 자개 느낌이에요. 제가 원래 자개 라인을 되게 좋아하거든요. 자개 느낌이어가지고 이것도 제가 생각했던 크기 딱 맞아요. 너무 크지 않고 진짜 딱 포인트만 딱 될 수 있게. 전체적으로 엄청 크다는 느낌은 없거든요. 이게 딱 했을 때 이게 자개 느낌이 요거는 제가 자주 입는 자주색 원피스 있잖아요. 그 버건디 색깔. 그거랑 같이 하려고 했는데 잘 어울릴지 모르겠어요. 이렇게. 근데 요런 건 이제 머리를 안 묶었을 때 약간 슬쩍 보이는 이런 느낌이 이쁜 거라서 저는 약간 이런 스타일은 잘 안 해봤거든요. 근데 이런 게 솔직히 유행이긴 하죠. 머리를 풀면 엄청, 엄청 가하진 않아요, 이런 거. 그리고 제일 마음에 들었던 거는 요거예요. 요게 또 하트에 펄이 있어가지고 요런 것도 이제 은근슬쩍 하면 요게 또 하트가 하얀 색깔이잖아요. 그래서 이제 이렇게 보였을 때 이게 진짜 이게 이뻐 보여요. 이렇게 머리 딱 날렸을 때 이거 <laughs> 물론 이뻐야지 이쁘겠지만 귀걸이만 이쁠 수 있는 거지. <laughs> 그리고 목걸이도 하나 샀거든요. 여기 목걸이는 제가 그때 자주 하던 목걸이 집 있잖아요. 어디였더라? 까먹었네. 거기서 목걸이도 하나 샀어요. 요거 샀는데 요거는 그냥 깔끔한 스타일이에요. 깔끔한 스타일의 목걸이에요. 요거 괜찮죠? 깔끔한 느낌으로 하려고 요거 딱. 요거는 그냥 하얀 색깔이라든지 이제 검은 색깔 이제 좀 파인 거 있잖아요. 그런 거 입었을 때 하면 괜찮을 것 같아가지고 요렇게. 키링. 여기가 띠드? 그런 곳인데 편지도 써주셨어요. 진짜 이런 게 쉽지 않거든요. 요거 키링. 키링. 이것도 어떻게 보여드리지? 제가 원래 <laughs> 이거를 키링으로 쓰고 있었거든요. 근데 이게 갑자기 너무 때도 너무 많이 텄고 너무 갑자기 너무 약간 뭔가 바꾸고 싶다 이 생각이 들어가지고 요거 요렇게 보여드려야 되겠다. 요렇게. 또 제가 자개를 좋아한다고 그랬잖아요. 또 자개 들어있는 거 요렇게 하트로. 이거는 아이팟? 그런 데 있잖아요. 그런 데 많이 꽂으시나 봐요. 근데 저는 그게 없기 때문에 열쇠 요렇게. 이거 너무 마음에 들어요. 이거 말고 또 다른 버전도 있는데 다른 버전 사가지고 가방에 달고 싶더라고요. 깔끔해. 짹짹이 씨 미안. 이거 짹짹이 씨가 싸준 거거든요. <laughs> 제가 워낙 열쇠를 진짜 많이 잃어버려요. 맨날 집에 놔두고 못 찾아가지고 일부러 이거 큰 거를 이만해요. 이만한 거를 장착시켜준 거거든요. 근데 어쩔 수 없어. 이쁜 거 달고 싶은 걸? 이제 제주도 짐도 싸야 되고 닭가슴살도 먹어야 되고. 옷을 뭘 들고 가야 될지 모르겠어요. 뭘 들고 가야 될지 모르겠어.
옷이 그렇게 많은데도 짐을 싸야 되겠습니다. 집도 정리해야 돼요. 이제 4일 정도 이제 집을 비우니까 집도 정리해야 돼요. 이따 봅시다, 여러분. 이따 봐요.